형님들 안녕하십니까? 리세마라로 유일 변신까지 도전하고 있는 리세장인입니다. 오늘도 시청하러 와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 구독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. 부족한 만큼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진행하고 있는 리세마라 진행하고 있는 뇌신 캐릭이 레벨 68을 달성해서 드디어 오만의 탑 사냥을 시작했고요. 오만의 탑 7층 폭젠에서 사냥을 했습니다. 오만의 탑 7층이야 경험치가 워낙 좋아서 레벨업, 경험치 수급 잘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곧 69도 달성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진행하는 게 INT 계속 박아가면서 진행하잖아요. 지금 SP가 36밖에 안 나오지만 뭐 레벨업 할 때마다 INT 찍으면 더 오르긴 하겠죠. 아직은 좀 부족해도 그래도 지금 스킬 중에서 이 포텐셜 스킬로 인해서 터질 때마다 굉장히 몹이 잘 잡고 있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포텐셜 무한으로 터지면 몹이 순삭되죠. 이걸 제가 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구뇌신검을 착용하고 있는데 와, 커츠의 검이 정말 욕심이 납니다, 형님들. 제가 지금 에카 세트가 한 부위가 부족한데 한 부위 매물 나오면 구매하고 나서 그 다음 커츠검을 하나 막 구입을 해서 앞으로 리세하는 좀 활용을 할까 좀 고민이 많이 됩니다. 커츠의 검 어떻게든 꼭 구매를 좀 해보도록 하고요. 지금 오만의 탑 7층이 몹들이 굉장히 많죠. 많은데 지금 화요일이라서 솔직히 좀 인원이 없는 거예요. 화요일이 지나고 나면은 또 인원들이 많이 모일 겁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몹이 저한테 많이 달려드는 거는 좀 한계가 있죠. 제가 뭐 라인급이라면은 뭐 신념의 탑이나 뭐 오만의 탑 10층 뭐 폭젠구역에서 자리를 차지하고 사냥을 할 건데 제가 라인이 아니다 보니까 그 정도 스펙도 안 되고요, 사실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인원 많은 곳에서 사냥을 좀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느낀 점이 무엇이냐? 이게 지금 투사가 단일 몹에 정말 특화된 캐릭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몹이 한정적이니까 투사가 확실히 오만의 탑에서는 효율이 더 좋긴 했습니다. 레벨업도 더 빨랐고 경험치 획득량 보니까 뇌신보다 투사가 좀 더 높더라고요. 월등히 높은 건 아닌데 그래도 좀 미비한 차이라도 이게 1시간, 2시간, 3시간, 뭐 10시간, 20시간 쌓이면은 이게 차이가 나잖아요, 형님들. 그러니까 투사가 더 좋았다 말씀드리고 싶고, 그래도 좀 기대되는 거는 이게 뇌신이 가지고 있는 광역 스킬로 인해서 제가 레벨 75를 달성하고 나서 알비노를 들어갔을 때 알비노 이제 또 저 혼자 사냥하니까 각성의 가루 먹고 하면은 몹이 쫙쫙 몰려올 거 아니에요? 좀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. 뇌신 INT 베이스 박아서 마법 데미지로 몹을 쫙쫙 녹이는 거 기대가 되고 레벨업 굉장히 빠를 거라고 지금 생각은 됩니다. 사실 이제 리세마라가 75구간부터 89구간이 경험치가 굉장히 높아요. 근데 이제 알비노가 생겼기 때문에 알비노에서 얼마나 사냥을 잘하냐에 따라서 이 리세 시간, 기간이 굉장히 줄어들거든요. 우리 형님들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꼭 참고하셔서 가능하시면은 뭐 다른 캐릭 많이 해보고 싶을 거예요. 뭐 안 해본 다엘도 해보고 싶고 사신도 해보고 싶고 뭐 기사도 해보고 싶고 뭐 안 해본 거 다 해보고 싶을 건데 제가 다 경험한 거 형님들 앞에 영상 쫙 올려놨잖아요. 그러니까 가능하시면은 그냥 투사 뇌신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
제가 지금 그 오만의 탑 충전석이 창고에 한 30개 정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사냥하고 내일까지 사냥하면은 얼추 한 75까지는 찍을 것 같은데, 제가 풀로 돌릴 거예요. 5만을 풀로 돌리고 나면 모레쯤에는 알비노 입장 되니까 모레쯤 알비노 영상 사냥해보고 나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열심히 진행하고 있다 또 우리 형님들께 보고 드리려고 영상 촬영했고요. 우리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80 리세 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항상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